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의 하스스톤 어, 기계법사 명경기 모음, 네, 시즌투입니다. 시즌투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요, 어, 기계법사가 사 승만 더하면 네, 오리지널 영웅, 즉 황금마법사가 됩니다. 황금마법사, 네, 황금마법사가 되는 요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네, 덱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첫 번째 덱, 기계법사 덱입니다. 노음태엽돌이 둘, 톱니작인 둘, 불안정한 차원문, 차원문, 얼음화살 둘, 기계소환 로봇 둘, 꽁꽁 로봇 둘, 안녕 로봇 둘, 거미전차 둘, 땜쟁이 마을 기술자 둘, 화염고 둘, 고블린 폭파법사 둘, 벌목기 둘, 썩은 유액 둘, 실바나스, 안토니다스, 박사붐, 스니드, 스니드의 순서입니다. 네, 별거 없죠? 네, 별거 없습니다. 요걸로 계속해서 진행을 해서 어, 지금 네 번 이겨야 되는데요. 마지막에 이기는 건 반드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재밌는 경기들 모아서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를 이겨야 또 우리가 어, 편집 없이 가는 거죠? 제가 하겠습니다. 음. 당연히 시즌 원 때는 어, 전설을 못 갔어요. 네, 제가 잠시 하스스톤을 많이 쉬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갑니다. 황금법사 되면서, 네, 황금법사도 되면서 전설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하스스톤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어, 시작 카드로는 이, 이, 이 나쁘지 않고요. 실바나스는 나쁩니다. 실바나스는 빼줘야죠. 아, 박사붐 더 나빠요. 완전 아니에요. 자, 그렇습니다. 음. 지금 상대가 노루거든요. 상대에게 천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시작부터 압, 압박을 하고 있는 라이너의 모습. 상대에 열받죠. 기계법사를 상대하는 사람은 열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천벌이 있다면 때릴 거고, 그렇다면 요건 맞겠다는 거죠. 어. 태엽돌이는 조금 이따 변신해서 잡을 속셈이겠지만, 네, 인생이 그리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요. 이걸 보고 느꼈을 겁니다. 아, 인생이 그렇게 쉽지가 않구나.
아, 분명히 변신해서 잡을 생각이었는데 삶이란 참 쉽지 않은 거로군, 이렇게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삼 데미지를 더 맞게 되는 상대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차원문을 쓰지 않을 이유는 없겠죠. 아우, 좋습니다. 소환의 문 바로 내요. 바로 내고, 네, 바로 내고 다음 턴에 이 소환의 문이 있으면 다음 턴에 실바나스, 그 다음에 박사붐, 사 코 실바 오 코 박사붐. 이 소환의 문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결국 휘둘이 들어가는 거죠. 네, 쓸데없이 휘둘을 쓰게 만들었으니까 우리의 대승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 그냥 기계 소환을 내주고 때려주고 명치까지 칩니다. 네, 이렇게 기계 소환이 나가면 어, 또 많은가 보다. 어? 그게 많은가 봐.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그 뭐냐, 그 기계가 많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의 기계덱은 미드레인지까지도 상대가 가능한 그런 기계덱입니다. 자, 이 벌목기를요, 어, 얼음화살로 잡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누더기를 내서 버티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누더기를 선택합니다. 누더기를 선택하고 때려줍니다. 그만큼 벌목기는 그렇게 위험한 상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바나스 내고 박사붐 내는 건 완벽합니다. 상대편이 지금, 지금 이 타이밍에서 저 어흥을 한다는 거는 낼 게 없다는 뜻이죠. 낼 게 없다는 뜻이고 말렸다는 뜻이기 때문에 노루 약해염 하면서 보면 됩니다. 저봐, 이게 나이사가 이거 잡으러 나와야 되거든요, 박사붐. 근데 그냥 나왔어요. 네, 얼마나 불쌍합니까? 나이사가 그냥 나왔어요, 그냥. 어, 정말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예, 실바나스 내고요. 잡아주고요. 그 다음 명치. 자, 실바나스 나온 거 보면 당황스럽죠. 실바나스 보면은 당황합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당황하죠. 결국 노홍 자동 경보기를 내는데, 어, 제가 볼 때 어리석은 선택이죠. 명치를 때릴 거라고 생각해서 요걸 낸 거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실바나스로 아마 명치를 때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모양인데, 저는 한번 쉬어가도 되거든요. 절대 상대에게 그런 거를, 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차원문까지 써주고 이세라! <laughs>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이세라라니. 아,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이세라가 나옵니다. 이세라에다가 은폐해버리면 게임 끝납니다, 여러분. 이세라 은폐면 진짜 게임 끝이에요. 이건 잔인해요, 잔인해요.
와. 자, 이거는, 이거는 얼마나 지금 이게 <laughs> 정신 나간 짓이냐면, 자, 이걸 뺏어요.
모두 없애라.
뺏은 다음에, 어, 뺏어. 이세라를 내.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그 다음에 이세라에다가 이걸 해. 그 다음에 도움태엽들이 내고, 때리고, 그 다음 웃습니다. 네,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아무리 지고 싶어도 이건 질 수가 없어요. 이건 끝났어요. 이게 칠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자, 자, 일단은 요거를 일단 요렇게 톡 치고 요걸로 바꿔줘요. 아, 아, 아니구나. 이건 이렇게 쳐야겠다. 네. 치고, 오, 시간 대강 꽤 좋은데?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치고, 요렇게 치고, 요거 이렇게 치고,
안식을 선사하라.
화염구 때리고, 미소 띈 자매. 그래, 하나 더 뽑아. 아이구야, 꿈이네요. 아, 이것도 꿈, 꿈 맞으면 또 기분 나쁘거든요. 십 코로 데스윙 나왔는데 꿈 해봐요. 아, 근데 데스윙 꿈은 좀 안 좋네. 네. 아, 데스윙 꿈은 좀 아니군요. 네. 도발 같은 걸 냈을 때 제가 꿈을 하면 열받겠죠.
이러면 어떨까?
네, 끝났습니다. 상대편이 시간을 벌고 있을 뿐이에요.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조용해져.
이세라. 어, 상대도 이세라.
나의 패배를 인정한.
어, 좋습니다. 좋아요. 네, 가뿐하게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이제 삼 승만 더하면 저는 황금 마법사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번 상대는 안두인린 사제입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네, 이번 상대는 사제였고요.
후회하게 해드리.
오호. 거미전차도 필요 없어요. 사실 초반에는. 음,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이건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어, 이거는, 어, <laughs> 안 선생님 너무 빨리 나왔고요. 자, 태엽돌이 일단 내보고 상태 보고서, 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음, 좋아요. 아, 이거 좀 쉽지 않은데 저는 처음 한번 쓰고요. 어허, 전쟁 로봇. 전쟁 로봇은 좋습니다. 왜 좋냐면 제가 때리면은 공격력 이가 돼요. 그래도 쓸데없네요. 참. 참으로 쓸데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로 쳐서 사로 칠 수가 있죠.
흠흠. 동전한입 삼 코. 어, 의무병 얘가 나왔네요. 음, 뭐 다 잡을 수 없다는 거 알고 있을 텐데. 음. 자, 그러면은 뭐, 네, 이렇게 쳐놓고, 네, 이걸로 이렇게 치고, 요거는 때려놓죠. 지금 저 의무병을 잃어버린 것만으로도 되게, 어, 기분이 나쁠 겁니다. 자, 다음 코스트에서 벌목기 나가주고요. 부활이 있었네요. 어, 저걸 믿었구나. 아하. 어, 이건 내가 당했네. 네. 저는 저런 걸 쓸 줄 몰랐죠. 그죠? 오, 부활을 하니까 체력이 가득 찬 상태로, 네, 전투의 함성이 없기 때문에, 네, 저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잡아주고 힐해주면 되니까요. 네, 그럼 나머지 이 코로 뭐 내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아, 자기를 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냥 고블린 폭발법사를 내는 편이 좋습니다. 두 방만 들어가주면 좋은 거죠. 네, 딱 두 방 들어가주네요. 잡아주고 턴 종료. 네, 이거 아군 야수기 때문에 우리가 야수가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clears throat> 죽음으로 하나 잡고, 죽음을 하나 썼기 때문에 이 둘 다 잡지 못해요. 어, 죽음을 하나 써버렸기 때문에. 자, 우리 육 호 염구. 염구를 쓸 필요는 없겠고 그냥 이걸 다 내줍니다. 다 내. 다 내고 쳐줘요. 이거 정리하는데 카드를 쓰게끔. 요거 정리하는데 카드를 쓰게끔. 그 다음 박사붐 나가고 그 후에 안선생님 은폐장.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이게 지금 상대한테 기회를 준 것 같지만 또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 박사붐을 내고요. 박사붐을 내고 일단 명치를 쳐줘요. 그 다음에 요거를 정리하는 거는 상대방에게 맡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로 치고 이걸로 치고 뭐 어떻게 하려고 할 거예요. 일단 박사붐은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하겠죠. 광역기가 있다고 해도 쓰기가 좀 애매한 상황, 상황이거든요. 이게 터지면서 나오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무서운 거죠. 그렇다고 박사붐을 안 잡자니, 박사붐을 안 잡자니 뭐 답이 안 나오는 상태. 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상대는 고민합니다. 고민 고민.
음.
아, 광역을 쓰겠다는 거죠. 쳐놨다는 건. 네. 어, 좋은 선택입니다. 좋은 선택이죠. 비폭탄을 이용해서 다 잡은 거예요. 하지만 자기도 다 죽었거든요. 여기에서 우리는, 아, 안선생님 전용 음악. 네, 안선생님 전용 음악을 틀고, 네.
내 도움이 필요한가?
화염구를 만들어줍니다. 염구장인 안선생님. 안선생님과 함께라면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게임이 끝났는데 아직 모르고 있어요. 게임이 끝났다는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있네요. 자, 여기에서 사과를 해줍니다. 미안해요. 때려주고, 염구, 염구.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안선생님 대승. 기계법사를 하는 당신이 안선생님이 있어야 하는 이유. 이게 바로 안선생님입니다. 네, 이번 상대는 쓰랄입니다. 주술사. 네, 주술사고요. 어, 시작부터 안선생님이 나오셨어요. 안선생님은 빼고, 아, 땜쟁이도 뺐어야 됐는데. <clears throat> 아, 더블 차원문 좋습니다. 시작부터 더블 차원문. 어, 이번에는 운에다가 모든 걸 맡겨봅시다. 그죠? 운에다가 모든 걸 맡기고 운으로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조금 오래 걸리네요. 네, 운으로 승부하는 게 뭔지 보여드리면서 태엽돌이는 또 내주는 거죠. 이거 손에 들어오면 내야 됩니다. 왜냐면 어, 대지 충격을 빼기 위해서는 얘를 내는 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일단 이 설퍼라스는 보기가 안 좋으니까 없애주고요. 용암 있는 것도 별로 안 좋고요. 어, 이렇게 되면 고맙죠. 왜냐면 한 대 맞겠다는 거니까. 여기에서 일반 차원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차원문. 자, 일반 차원문 가기 전에 음악 틀고요. 간다. 좋았어. 임프 소환사 바로 내주고 때려줍니다. 어, 대박이에요. <laughs> 임프 소환사 대박이었어. <clears throat> 자, 다음에 잘하면 땜장이가 나갈 수도 있어요. 아, 나갑니다. 자, 차원문 쓰기 전에 땜장이부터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계 소환 로봇도 좋은데 일단 땜장이, 땜장이 딱 나가주고, 네, 시작부터 압박을 좀 주는 거죠. 요건 잡아버리고 후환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이 임프를 쭉쭉쭉 깔아주는 거죠. 기껏해야 나와봤자 범폭 아니겠어요? 네, 나와봐야 범폭입니다.
자, 동전 한입. 벌목기, 기껏 벌목기. 얼음화살, 나 얼음화살. 아이고, 큰일 났네. 나 얼음화살이 있네. 어, 미안해라. 그 다음 나오는 거, 날려, 날려보다간 큰 코 다칠걸? 얘는요. 음, 얘가 두 개로 잡는 것도 좋은데, 노음태엽도리로 그냥 잡고요. 네, 요걸 얻고요. 어, 냉각제 좋아요. 그 다음에 차원문을 씁시다. 간다! 엘궁, 아, 음악거. 괜찮아요. 그래도 좋습니다. 시작 분위기 좋기 때문에 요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궁도 뭐 조금 있으면 쓸 일이 있겠죠. 네, 엘궁, 엘궁도 엘궁대로, 엘궁 나름대로 쓸 때가 있고요. 지금 데미지가 나름 팔 데미지이기 때문에 팔 데미지의 화염구면 셉니다. 파지직 삼 들어가라. 삼, 삼, 삼. 아! 여러분, 기도하면 이루어집니다. <laughs> 이, 이게 실력이에요. 기도하면, 기도하면 <laughs> 이루어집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요. <laughs> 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얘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에다 엘궁 쓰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한 마리면 충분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쳐주고요. 그 다음에 기계 소환까지 내면은 꽈 가득 차서 낼 게 없는데, 그리고 광역기가 좀 무섭기 때문에 일단은 요렇게 쳐주고요. 이렇게 툭툭툭툭툭 쳐주고 끝낼 것처럼 하면서 화염구까지 뿅 써준 다음에 턴 종료하면은 얘가 압박을 받게 되죠. 네, 상대, 상대는 압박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상대는 압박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압박입니다. 광역기 없으면 <laughs> 네, 광역기 없으면 끝나죠. 네, 가뿐하게 또다시 일 승을 추가를 합니다. 여기 아직 레벨이 낮아서 네, 가뿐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 상대는 같은 제이나입니다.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하필이면 또 성공이거든요. 상대가 어떤 마법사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 차원문은 좋은데 누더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성공인데요. 아, 일 코짜리가 하나 나와주는 편이 좋은데 안 나왔습니다. 넘어가고요. 인사하고요.
반가워요.
좋아요. 그래도 이길 수 있어요. 상대도 안 풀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정신승리가 필요해요. 상대방도 안 풀렸겠지. 이럴 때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풀렸구나. 지금 얘를, 톱니장인을 얼음화살로 잡는 것은 너무나 아깝기 때문에 일단은 안녕 로봇을 내줍니다. 네. 어차피 저게 나올 거거든요. 그거 나오는 거 뭔지 보고 그거를 얼음화살로 저격을 하면 됩니다.
얘가 아무리 세더라도 보호막을 때리면 데미지가 영이기 때문에, 아, 그거 치죠. 그럼 기계를 안 내겠다는 거예요. 동전 한입 기계일 수도 있어요. 동전 한입에 놓음, 아, 안 내죠. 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 다른 걸 할 필요가 없고요. 이, 이거 뭐 잡을 길 원하겠지만 여기 이거를 잡느냐 차원문을 쓰느냐입니다. 잡으려면은 요걸로 툭 친 다음에 요걸로 치면 되고, 얘는 요걸로 툭 칠 거예요. 이 코로 뭔가 하나 내게, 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차원문을 써버리면 망했고요. 명치를 쳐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어, 자결로 잡을 수도 있지만 기계 하나만 내면은 얘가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 얘가 이걸 잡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약간 불리해진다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뭡니까? 네, 요거 때려주고 우리는 가시덤불이 나왔습니다. 뭐가 걱정이에요? 우리에게 가시덤불이 있는데. 다음 코스트에 뭡니까? 썩은 유액입니다. 썩은 유액 딱 내고 가시덤불로 명치 때리면 답이 없어지는 거죠. 눈물 나는 거죠. 가슴이 아프죠. 이게 무슨 일인가 싶죠. 네, 차원문 저는 대박이 났죠. 네, 차원문 대박이 났고요. 지금 놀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어, 이런, 막 이러면 놀래고 있을 거예요. 벌목기에다가 요건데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썩은 유액. 네, 무조건, 여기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이고 바로 명치. 이것도 무조건이죠. 왜 명치, 이거 안 잡고 명치를, 이거를 안 때리고 명치를 치느냐? 지금 제가 상태를 보니까 이 템포를 조금 빨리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네, 연구 맞, 아, 연구 맞을 거면 때릴 걸 그랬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하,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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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얼음화살, 얼음화살, 얼음화살 좋죠. 네, 어우. 설마? 오호. 어, 얼음화살 이쪽이죠. 바뀌었죠, 대상이. 네, 그럼 요 상태에서는 그냥 얼음화살을 때리고, 그 다음에 벌목기가 나가주면 됩니다. 지금 안 선생님은 어차피 노음태엽돌이가 다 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면 되고요. 네, 지금 제가 유리해요. 왜냐면 상대는 화염구 하나를 낭비했어요. 불이야, 세 방이 들어올까요? 들어왔네요.
가보십니다.
하지만 맞춤형 갑옷 좋습니다. 역시, 역시 하늘은 날 돕고 있어. 맞춤형 갑옷 좋죠. 자, 화염구인데 일단 꽁꽁 로봇의 노음태엽돌이의 톱니장인까지 다 내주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얘를 먼저 잡아주고 방어도까지 생기면서 턴 종료입니다. 얘네 한 턴 늦게 잡아도 돼요. 어차피 지금 이렇게 많아져 버리면, 어, 지금 얘네 데미지가 합쳐서 팔인데 우리 데미지가 합쳐서 팔입니다. 데미지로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화염구로 잡고 할 수가 있... 아, 카드가 잘 풀리네요. 방어도가 쌓일 뿐입니다.
네, 방어도가 쌓일 뿐이죠. 방어도가 마구 쌓일 뿐. 다음 턴에 안토니다스를 낼 수 있게 해주는 것일 뿐입니다. 자, 때리죠? 방어도가 쌓일 뿐이에요. 때리죠? 상대가 꽤 유리하다는 것을 제가 어떻게, 음, 할 수는 없겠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안선, 안선생님 강화갑옷 콤보는 유용하기 때문에. 근데 상대가 지금 손패를 안 쓰면서 잘 왔거든요. 크로마구스. 네, 크로마구스가 나왔는데, 아, 하필 크로마구스. 근데 여기선 승부 걸어야 돼요. 네, 여기선 승부를 걸어야 되고, 이거까지 내주고, 어차피 쳐봤자 잡히지 않으니까 명치를 치고. 네, 여기선 승부를 걸 수밖에 없었어요. 크로마구스 쓰는 덱은 제가 또 처음 만나봅니다. 지금 이게 십일에다가 이십삼, 이십사 데미지까지 최대 이십사 데미지. 안녕 로보. 안녕 로보.
땜질할 게 있다고?
야, 사람 아닌데요? <laughs> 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요. 은폐장까지. 야, 이거는, 이건 제가 생각 못했네요. 아, 하필 또 불기둥이 안 나오네요. 와, 이거는, 이거는 일단은 때리는 건 때립시다. 일단 명치를 때릴 건 때려놓고, 명치를 때릴 건 때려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합시다. 어차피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요번 턴에 끝나지만 않으면. 어차피 제가 이긴 것 같으니까, 네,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 그냥 턴 종료해서 어차피 이긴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어, 화, 불덩이 자결이 나와도 제가 이기거든요. 불덩이 자결이 나와도 끝났어요. 게임은 끝났습니다. 그죠? 이게 다 안선생님 덕이니까 안선생님 전용 음악 틀어주고요. 어차피 이겼습니다. 미안해요 해주면 되죠?
미안해요.
<laughs>
땜질할 게 있다고?
네, 끝났네요. 뭘 해도 제가 이겼습니다.
이번엔 당신.
<laughs> 네, 이게 바로 안 선생님의 파워. 화염구가 세 장. 그렇습니다. 오, 오백 승! 오백 승! 어, 그러고 보니까 오백 승! 아, 오백 승이었습니다. 아하. 아, 나 오백 승이야, 오백 승! 아, 나 깜빡 잊고 있었네. 여러분, 저 오백 승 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기뻐해주세요. 오백 승을 했습니다. 아, 황금마법사. 왔네요, 황금마법사. 아, 이제 황금마법사입니다. 제 마법사는 이제 빛납니다. 여러분, 덱 선택할 때도 마법사는 애니메이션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야, 황금법사. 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이번 첫 번째 편에서 파죽지세로 황금법사 보여드리게 됐고요. 황금법사도 달성했으니 이제 남은 것은 전설 등급 달성만 남았습니다. 전설 등급 반드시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